자, 윤낙지님은 그럼 슬슬 준비하실게요. 들어오세요. 자, 이게 메카닉이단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떨려요?
예, 많이 떨리죠.
아니, 그거 진짜 그렇게 하고 싶어 했잖아.
예.
이거 나오고 싶어서 난리도 아니었어, 여러분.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자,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 스물세 살이고요.
네네, 스물세 살.
오로라 서버에서 메카닉 본캐로 키우고 있습니다.
오로라 서버의 메카닉, 서, 메카닉 본캐.
예. 예, 그리고 이백육십일 메카닉입니다.
자, 네네.
잡소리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캐릭터 있다. 아, 좋아, 좋아. 캐릭터. 잡소리자. 깜짝 놀랐네. 구독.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카닉을 하신 지는 얼마나 정도 되셨나요?
어, 저 올해로 이제 메카닉 이제 십 년째예요.
십 년?
예.
야, 메카닉 고인물을 모셨네. 자, 오늘은 이제 시청자 이 생방에서 하는 이유가 이 윤낙지님께서 이 원하셨어요. 생방에서 하고 싶다고. 맞죠?
예.
네, 생방에서 하고 싶다고 하셔서 이 보스 할 때만 얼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들어와서 이백육십 우리 메카닉 캐릭터로 지금 들어오겠고요. 렙업을 미리 일부러 안 했네.
헐.
이거 보여주려고. 맞지? 야, 웃는 게 상당히 여성분이시 진짜 되게 그거 하시네.
예?
어, 보기 좋아요, 보기 좋아. 이걸 참았네. 경험치 일부러.
저 여기서 한 달 기다렸어요.
예.
구십구 퍼센트에서.
자, 진짜 이거, 이거 엄청 하고 싶어 하셨어, 이분이. 리얼 인정할 정도로. 근데 드디어, 드디어 합니다. 그쵸?
예.
야, 오늘 진짜 제대로 한번 하자고. 자, 그러면은 이제 메카닉에 들어왔으니까 우선은 어, 빠른 이동을 이제, 자, 연락 회의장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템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이스터링입니다. 놀금작 됐나 보네요. 금혼이나.
네, 금혼이랑 놀곤 해가지고 그냥 운 좋게 많이 올랐어요.
그치? 진짜 금혼 놀금 했네. 그러니까 이십일 퍼센트에 에디는 공십 대에 쓰는 거구나. 덱십사 그냥, 그냥 평범하게 쓰고 계시고요.
예.
실버 블라썸 링은 이제 공구. 이것도 금혼작 같아요.
그냥 혼줌 계속 발라가지고 끼운 거예요.
그래. 공이 구 뜬 거예요.
예.
야, 덱 십오 퍼센트에 덱 이 퍼센트 공삼이고요.
예.
그리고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입니다. 덱스 이십일 퍼센트에 공십입니다. 이거는 딱 보니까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 띄운 건가요? 아, 큐브로 띄운 건가요? 그걸로?
예.
테네브리스 원정대 그 큐브로, 반지 큐브로 띄운 것 같아요. 딱 이십일 퍼센트. 어?
아, 이거, 아, 이, 아, 아,
아, 이타 뜬 게 설마 그걸 떴다고?
아, 저, 아, 저 블랙큐브로 한 거예요.
와, 불큐로 이타 떴는데, 그러니까.
예. 예.
자, 그리고 글로리온 링이네요. 요번에 글로리, 그 작년에 글로리 이벤트 했을 때 얻으신 거고요.
예.
성배입니다. 오 퍼센트에 육십팔에 끼고 계시고요. 핑크빛 성배. 점프가 사 붙었고, 도미네이터 이십이 성 덱 삼십 퍼센트, 공십에 덱 사 퍼센트 에디고요. 추업이 덱스가 없는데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카이럼 제가 직접 잡아서 나온 건데, 큐브를 계속 돌리는데 안 나와요.
근데 추...
제가 이거 글로리온 때부터 돌렸는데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야, 이것도 이 새끼도 한 건 하네 그냥.
나는 자, 나는 다 안 뜨긴 하지. 그건 맞지. 잠깐 팩폭하지 마라. 자, 오 퍼에 오십팔입니다. 오, 덱스 육 퍼에 이제 에디가 덱스 육 퍼, 어, 윗잠지는 덱스 십오 퍼, 어, 오십삼이 붙어있는 메카네이터고요. 오 퍼 오십팔.
예.
그리고 사 퍼에 오십육입니다. 덱 십오 퍼에 올 사 퍼에 공 십일. 타일런트 벨트가 이제 팔 성이고요. 사 퍼 오십육 추업. 뚝배기입니다. 이십이 성이네요. 어우, 추업 대단해. 이거 직작이를 했어요, 본인이.
아, 저는 예, 모든 템을 다 직작으로 맞춰요.
아, 직장롯이구나.
예. 저는 매물이 있어도 안 쳐다보고 무조건 직작해요.
와, 변태네. 이게 힘.
네?
자, 응축입니다. 그럼 이런 거 다 지가, 아, 지가 아니고 본인이 맞추신, 죄송합니다.
예, 예, 예.
본인이 맞추신 거예요?
예, 그쵸.
네. 오칠오, 아니, 오사팔. <laughs> 백십팔 퍼에 공십.
예.
네. 파플라투스 마크입니다. 이것도 설마 먹은 거예요, 그러면?
아, 근데 이거는 그 노작은 샀고, 예.
샀잖아. 거봐, 거봐, 거봐. 샀잖아. 그럼 직작이 아니지. 거봐.
그래도, 예.
자. <laughs> 자, 육이사입니다. 공삼, 육이사, 공삼 하고, 자, 그리고 육이사, 육팔 이십사에 공사. 오, 똑같은데? 이거, 이것도 직작 아닌데?
이게 원래 십이었는데, 원래 이 캐릭 있었는데, 계정 옮겨가지고, 그래서 가이시 하나가 빠진 거예요.
아, 그러면 그때도 메카닉이었나요?
네, 그때도 메카닉이에요.
와, 메카닉 인생이네. 오 퍼에 칠십입니다. 백십오 퍼에 백사 퍼에 공십일이고요. 그냥 두 줄이죠, 에디가. 아케인 쉐이드입니다. 와, 오 퍼에 팔십오, 백이십일 퍼, 공사, 아, 공, 백사 퍼, 공십이고요. 십팔 성 끼고 계십니다. 마이스터 이어링은 이십이 성을 끼고 있고요. 육 퍼에 육십, 그리고 덱스 이십일 퍼에 덱스 퍼 공십이, 힘 플러스 일이 붙어 있고요. 아케인 견장입니다. 십팔 성. 와, 이십일 퍼. 자, 사 퍼에 구십일이 떴고요. 백팔 퍼, 아니, 백십팔 퍼에 크덴 팔 퍼, 백오 퍼 공십이 에디. 다, 딱 깔끔하게 그냥, 그냥 좀 어느 정도에서 멈추셨네.
예, 십팔 성에, 네, 좋은 정도.
진짜 어, 이런 자제력, 이렇게 이제 게임 하는 거거든. 맞아 맞아. 오 퍼에 팔십오에 백십팔 퍼, 백팔 퍼, 백십사고요. 이십팔, 이십이 성에 십팔 성입니다. 그 티타늄 아트입니다. 오십. 그냥 이제 완작이죠. 그 삼십 퍼 완작에 어, 스타포스 팔 성, 백십오 퍼 공십이고요.
예.
안드로이드는 고급형 끼고 있고요. 보조무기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무기는 방무 사십 퍼에 보구 삼십 퍼에 공구 퍼에 공십이 퍼. 그리고 칠오팔 거, 그리고 웬투스 배지 엠블렘은 이십일 퍼에 방구 사십 퍼, 이탈한 방구 사십 퍼고요.
예, 운 좋게 <laughs> 나왔죠?
예, 운, 운이 좋았네요. 공 이십일 퍼 럭 플러스 일이 붙어 있습니다. 자, 무기는 과연 뭘지 보겠습니다. 삼, 이, 일. 이십이 성이 기대합니다. 짠!
Nope. 아닙니다.
아하.
<laughs> 아닙니다.
아, 그럴 수 있지.
<laughs>
백사에 보호 십 퍼입니다. 이 몇 추입니까?
사 단계, 이, 그러니까 이 추업.
이 추. 착감까지 붙었네요. 이 추에 보고 육십. 이건 산 것 같은데? 무기?
이것도 옮긴 거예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정말이에요.
미쳤나봐. 그럼 그 전에 메카닉 내 몇이에요?
그때 이백삼십육이었는데 다
윤하루민 아저씨 왜 거기 있어요?
와, 와, 미쳤다.
삭제하고 옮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공 십팔 퍼센트에 올티 쿠퍼 공 육십 퍼센트 공 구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템을 끼고 온 거고요. 이 템을 다 끼고 지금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사 점 오오구이
아, 매용투 썼어요 지금.
빼주세요.
예.
자, 사만 팔백오십사입니다.
어? 왜 집에 낮아졌지?
뭐죠? 대체 뭐가 맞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게 심벌 만렙이니까. 원래 이분이 이만 팔천이야. 심벌 없었으면 이만 칠, 팔천이야. 근데 심벌 만렙이기 때문에 지금 이 스탯이 나올 수 있는 거지. 시간을 갈가서 만든 스탯. 이게 지금 메카닉에 이제 이 아이템을 끼고 이제 스우를 가볼 겁니다.
예.
자, 템을 좀 빼주세요. 와, 이렇게만 끼고 왔는데 너무 빼는데 이건 잠깐만. 스탯, 스탯 열어봐요. 이게 돼?
예, 잘 돼요. 잘 잡아요.
해봤어요?
저 이거 무고엠만 끼고도 십 분 살짝 넘게 걸렸어요.
어, 그러면은 여기 도핑은 들어가요 이제.
근데 그러니까 무, 무고엠을 꼈는데 여기 장갑발이 들어갔으니까 그래도 이제 십 분 안쪽으로는 잡히겠죠.
어, 그 막 노블 같은 거. 아, 와, 자신감은 좋다. 와, 그럼 자신감은 좋아요. 자, 그러면은 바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 입구 컷 당하면은
꼭 깨셔야 됩니다. 그냥 템을 좀 더 끼셔도 돼요. 너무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아니에요. 이 정도는 충분합니다.
십 분 안 걸려야 돼요, 무조건.
안 걸려요. 아, 맞다. 도핑을 했었는데 그때는.
그러니까 도, 그냥 템을 좀 더 껴요. 그러니까 우린 그걸 보고 싶은 거야. 어차피 메카닉에 대한 걸 보고 싶은 거니 템을 좀 껴도 돼요.
그쵸? 어, 도핑 안 하고 아이템 몇 개만 더 껴볼게요.
예, 몇 개 더 끼세요. 예, 그거, 그게 낫죠. 템 끼면서 하나 여쭤볼게요.
예.
이제 보스 할 때 장점이 있다면은?
파티원 최종 데미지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네.
그게 기여도가 엄청 커요.
아, 그 이제 그 버프 때문에 파티에 도움이 된다는 거네요.
예.
몇 퍼가 올라가죠, 치중님이?
십육 퍼센트 올라가요.
어, 마스터 하시, 했을 시 십육 퍼센트.
예, 그게 쿨타임도 없어가지고 진짜 좋아요.
어, 계속 무한 무제한으로 세울 수 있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그게 정말 중요하지. 단점이 있다면?
어, 일단 호강이 어렵고요. 쌍교불.
아, 네.
그리고 메카닉이 하체랑 무기가 안 보여서 코디하기가
네. 아, 그게, 이게 제일 단점인 것 같다. 자, 노말수 입장합니다. 고! 자, 일단 운 좋았어.
우씨.
레이저 운 좋았어. 레이저 운 달달했고요. 자, 씨미 들어갔습니다. 현재 어, 메카닉은 이게 점프가 지리시네요. 자, 스킬 전기주 다 깔았고요. 아, 이걸로 피하는구나.
예, 이렇게 해요, 메카닉.
메카닉 이동 스킬로 저걸 두고 저걸 이렇게 피하네요, 여러분. 자, 리링 극딜기 들어갑니다. 자, 이게 그 오 차 스킬 극딜기죠?
전탄 발사!
저 전탄 발사. 와, 올라가는 거 봐. 데미지. 와, 미친.
아, 이렇게 합니다.
와. 와, 쭉. 와, 이거, 이게, 이게 쿨 타임 얼마예요?
삼 분 이십 초요.
와, 방금 전에 개쩔었다, 진짜. 저 삼 페이지에 다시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렇죠.
야, 전탄 발사 지렸다, 진짜 저거. 지금 저기 보이시는, 저기 깔려있는 빨간 색깔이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
적의 최종대 십육 퍼센트가 올라가는 스킬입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자, 야, 잘 피해줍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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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에 안 죽, 로마수는 원래 전기차 한 방에 안 죽느냐?
오씨. 네, 노말수는 한 방 아니에요.
아, 그리고 내가 하도만 잡다 보니까.
예.
자, 이 페이지가 이제 막을 내리고 있, 이제 곧 내립니다. 이 페이지 끝을, 와, 쭉 들어가는 거 뭐죠? 쑥 들어가네. 그게 homing인가 저게 방금?
아, 이거 그 오 차 스킬에 마이크로 뭐 스킬 있는데 그거예요.
음, 그게 데미지 쑥 들어간 거군요.
네, 쑥 들어가요, 한 번에.
타수가 방금 쩔었다.
타수가 이백 탄가 그래요.
자, 오 차 방금 전탄 발사 쿨 타임이 얼마 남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거의 다 돼가고 있고요. 자, 스우를 구석에 박아놓고 배지했어요. 미사일 존나 박았고. 어. 아!
아씨.
메카닉 무적기가 없나요?
예, 없어요.
아, 전탄 발사가 무적기예요?
전탄 발사만 무적이에요.
아, 얘가 무적기가 없구나. 자, 도핑 들어갔습니다. 버프 들어갔습니다. 리레드 들어갔고 bind 들어갔고요. 전탄 발사 들어갑니다. 전탄 발사 가나요? 데미지 쭉쭉쭉쭉. 아, 눌러줘야 되는 거야 계속 이렇게?
예, homing 미사일 계속 눌러야 돼요.
와, 와, 되게 피 나는 거 미친 거 봐. 아니, 만 구천이, 만 구천인데 코어가 다 있고요. 와, 스임 같습니다. 피가 훅 한 삼분의 일로 훅 깎았습니다. 순식간에. 어어어, 야, 이렇게 방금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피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대시로.
네, 대시로 피할 수 있다는 거. 전기줄이 왔고 스우가 밀격하는데 방금 점프로 피했습니다. 윈드워크 같은 느낌이네요. 저건 좋다.
예, 맞아요. 근데 윈드워크보다 이게 쓴 속도가 더 느려요.
그치, 느리지. 이건 윈드워크 빠르게 팍팍팍 나가는데 얘는 슝, 슝 이렇게.
얘는 이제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
그치. 노말스 격파했습니다. 어, 깔끔한 컨트롤 진짜 잘 달았는데? 십 년 묵은지 고인물 인정한다. 야,
아이, 죽어가지고, 아, 근데, 아, 왜 죽었지?
아, 아예 한 번 죽을 수, 아, 이건 아까 죽은 건 어쩔 수 없죠. 야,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여기 오늘 이게 메카닉이었고요. 진짜 또 멀리서 오셨습니다. 이제 인사드리고, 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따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아.
네, 고마워요. 캐릭을 안 껐네? 아! 존나 치밀해. 안 끈 이유가 있었어. 어, 왜요, 왜요?
<laughs> 예, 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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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꺼내라고. 지금 끌라고 했었어. 에이. 어. 라고 할 줄 알았지? 아, 도미가 안 잠겨있네. 여러분, 제가 그 신의 손인 거 알죠? 어? 저번에, 하, 어, 이거 여기 있어? 왜 이래? 하나만 써볼까? 동서남북 크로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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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떴어! 야! 야! <laughs> 야, 삼백육십 가져가 써야지! 와! 야, <laughs> 뛰었어, 삼백육십.
아예, 아예 삼 퍼, 삼 퍼
아, 그래도 써야지, 일단은. 지금 아예 없던 거보다 아예 안 나와요.
없던 거보단 낫죠.
그쵸, 이거 지금 덱스 올랐어, 이제. 이것 때문에 덱스 떨어진 거 아니었어요?
그러게요.
봐봐요, 사만 천이백.
오, 비슷하게 나오네요.
맞죠? 이것 때문에 덱스 떨어졌던 건데.
오.
잘 써요.
예?
네. 자, 캐릭터 정리, 아, 진짜 정리했어요. 지금 쳐다보고 있어요. 씨. 안, 언제, 언제 끝나 쳐다보고 있어. 어.